시장님 오셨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마이크 안 하시면 안 돼요. 마이크 하시면 안 돼요.
아, 저 마이크는 놓으시고 이제 육성을 하시면 됩니다.
저는 엄청난 제약과 제한을 받고 있는 시장 예비후보 장세용입니다. 오늘 우리 신의님의 오늘 기념회를 한다고 해서 뭐 저는 이제 우리 집 식구만 보내고 뭐 저는 안 가는 걸로 확실히 제가 마음을 먹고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 이렇게 와서 축하드립니다. 우리 신의님 축하드립니다. 4년 만에 뵀는데 여전히 더 젊어지신, 더 젊어진 그거는 저하고 조금 닮았어요. 그동안 시에서 보는 것처럼 추파를 던지면서 살았다는, 비굴하게 살았다. 그렇지 않고는 이렇게 젊어질 수 없지 않습니까? 4년 전에 뵀을 때, 김천에서 뵀을 때처럼 까칠하게 살았으면 얼굴이 더 좋아질 수 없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동안 좀 밝았구나. 저는 다 키웠습니다. 잘 지내셨죠? 4년 전에 그 김천의 구미에서 너무 가까운데 그 사시면서 몇몇 분들을 만나서 당장 구미를 뒤집고 경북을 뒤집을 것 같은 그런 호탕한 마음을 보여주셔서 그때부터 부담스러웠습니다. 그러나 예상외로 제가 또 시장이 되고 SNS에서 계속 저를 질타하실 때, 특히 이제 박정희 대통령 관련해서 많은 의견을 주셨는데 제가 다 받아들이지는 못했습니다. 정치인이라는 이름으로 기득권에게 추파를 던지는 제가 우리 시민님의 뜻을 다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저는 이제 현실에서 이제 현실 정치인으로 이제 4년을 지내면서 늘 그 신의님 같은 분이 이제 두려웠습니다. 실제로는 이제 권력을 조금 이제 가지게 됐으니까 이걸 어떻게 잘 써야 되는가 하는 그런 고민을 했고, 이번에 대실패한 문재인 같은 사람이 안 돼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해왔는데, 그러나 뭐 큰 성공은 거둔 것 같지는 않고 이 자리에 이렇게 축사를 하게 됐습니다. 감사드리고 그 시집을 좀 열심히 읽고 또 가끔 또 시를 또 이렇게 막 던지듯이 써놓은 걸 가끔 또 보기는 또 했습니다만, 시인이 시인으로 남아있다는 게, 우리가 다 이렇게 보통 시인은 멸종됐고 구미는 완전히 시가 말랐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시인이 남아있다는 게 그나마 다행이고, 그래서 제가 시장이 됐기 때문에 남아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도 저한테 좀 공격도 하고 또 그래야지 시인이 잘 <laughs> 기분도 나고 그런 게 아니나, 이상주의자고 회의주의자고 또 시니컬하기도 하고 뭐 커뮤니스트 같기도 하고 이것도 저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한 우리 신인님의 이 시가 출간에 깊은 감사를 드리고, 계속 또 신인님과 같은 시인이 살아남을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이 자리 축하드립니다. 오신 분 모두 축하드립니다.